자, 여러분들 한번 가봅시다. 자, 일단은 불사의 반지 오 성짜리에다가, 예, 죽음의 반지죠. 예, 즉사 효과 이십 퍼센트 부여하는 거. 자, 요거 세공, 예, 성공 확률이 사십 퍼센트, 예, 돈 이십만 원 드는데요. 자, 제가 누굽니까? 예, 레종 아닙니까? 한번 갑시다. 자, 요거 성공하면은, 예, 우리 델론즈가 지금 끼고 있는 불사의 반지, 이거 결장에서 굉장히, 예, 또 좋은 용도로, 예, 쓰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 델론즈 렙 낮으면 즉사 잘 안 터져요 라고 하시는데, 어쨌거나 터지긴 터지겠죠. 예, 그리고 델론즈 뭐 레벨도 이제 점차 점차 올릴 거고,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잖아. 예, 갑시다. 제발 형님 사십 퍼센트 성공할 수 있습니다. 사십 퍼센트가 이렇게 어려웠어? 하... 씁쓸하다. 아니, 형님들이 또 추천을 안 누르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형님들 추천 한 번씩 합시다. 예, 다들 추천 한 번씩들 좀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예, 고정 세공 말고 랜덤 세공을 한번 박도록 할게요. 이게 하나 제가 좀 여쭤볼게, 사성짜리 박으면 사성 옵션 추가입니까? 오성짜리 박으면 오성 옵션? 오성짜리 박으면 오성 옵션이에요? 그럼 오성 옵션 박으면 되겠네. 아, 오성짜리 박, 예. 그러니까 맞지? 사성은 사성, 오성은 오성. 아, 그럼 오성짜리로 갑시다. 자, 돈 십이만 원. 네, 성공률 백 퍼센트. 자, 옵션이 좀 좋은 게, 예, 붙어야 되죠. 옵션이 좋은 게, 옵션이 좋은 게, 옵션이 좋은 게, 제발, 제발. 마비? 이십 퍼센트 확률? 야, 뭐, 잠깐만. 마비도 나쁘지 않은데? 마비도 괜찮네. 어, 마비 정도면은, 예, 괜찮습니다. 뭐, 마비, 그리고 뭐, 즉사, 스턴, 예, 스턴기, 씨씨기, 좋아요. 예, 뭐, 요 정도 박힌 거는, 예, 괜찮습니다. 예, 개이득 챙겼다고, 예, 봅니다. 다행이네. 나이스.